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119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농어민 등록하고 농막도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농막은 6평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540평입니다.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림과 표로 안내 먼저 드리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빨간색 부분인데요. 위쪽에 핑크색은 농막이 놓여져 있고요. 면적은 약 6평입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540평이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월계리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786제곱미터인데요. 540평입니다. 지목은 전, 농막의 면적은 19.8제곱미터, 약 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토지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서산 롯데마트 기준 8km고요. 편의시설은 부석면 소재지 이용하시는데요. 2.8km입니다. 서산 IC는 22km고요. 바닷가는 창리포구 기준으로 16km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자막 참고해 주시고요. 나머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토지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추후 건축을 하셔도 남향주택이 되겠고요. 서산시 도로가 맞닿아서 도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건축 허가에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토지 가격은 평당 30만원이고요. 나머지는 농막이나 정화조, 수도, 지하수, 하우스 등 부대 비용으로 착한 가격에 매매합니다. 자세히 봐주시고요. 텃밭에는 냉이들이 많이 자라고 있는데요. 무공해 농산물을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유실수가 가득한데요. 단감나무 4그루, 대복나무 2그루 있고요. 사과나무 3그루, 대추나무 2그루, 무화과나무, 호두나무들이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에 확실하게 돼 있고요. 토양이 좋은 농산물 잘 되는 토지입니다. 좋아하시는 과실수 더 심으셔도 되고요. 소유자께서 사용했던 농기구들 필요하면 모두 드리고 가신다고 하셨고요. 토지 옆으로 구거가 돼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왼쪽 편은 서산시 소유입니다.
깔끔한 마을이라 그런지 인근에는 전원주택들도 많이 건축이 돼 있습니다. 토지 주변에는 혐오시설도 없고요. 조용하고 차분한 마을입니다. 부석면 월계리 마을은 외지인들도 많이 거주하시고요. 토지의 질이 좋아서 농산물 잘 된다고 자랑도 하십니다. 현재 밭에는 가을거지 수확할 농산물들이 그득합니다. 대형 비닐하우스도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내부에 있는 물건 모두 드립니다. 꼼꼼히 봐주세요. 하우스 상태 정말 좋고요. 밭에서 딴 호박들이 이렇게 노랗게 잘 익었습니다. 옥수수, 마늘 등 종자도 받아 놓으셨고요. 농기구들 쭉 보셨고요. 또 하나의 하우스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살림에 필요한 살림살이 그득합니다. 전기시설이 돼 있고요. 냉장고도 설치가 돼 있고요. 개수대 설치돼 있는데요. 물 한번 틀어볼게요. 물 수압도 아주 좋고요. 수도꼭지가 있는데요. 상수도, 지하수 겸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도 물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추 건조기도 드리고 가실 거고요. 서산시에서 배수시설까지 깔끔하게 해주셨네요. 단감나무 보이고요. 소유자께서 감을 맛볼 수 있도록 주셨는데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단감나무 4그루 있고요. 대복나무도 2그루 있습니다. 감 자체가 정말 큼직하게 잘 열리는 튼실한 토지고요. 농막을 바라보며 좌측 모습이고요.
경계는 나무로 경계를 해놓으셨습니다. 농막 후면 모습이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세탁기, 에어컨, 냉장고, TV 등 매매가에 포함해서 모두 무상으로 드립니다. 상수도 계량기는 이곳에 있고요. 이곳에도 수도시설 돼 있고요. 농막 출입구 쪽으로 비바람 막을 수 있도록 설치도 했습니다. 하우스 앞쪽까지 자동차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 저희 부동산 위치는 인지면 둔당리고요. 매물 접수 환영하고요. 매물 보러 오실 때 예약 전화 부탁합니다. 올해 12월부터는 체류형 쉼터 농막을 확장해서 허가를 내주신다고 하는데요. 한시적인 법 개정입니다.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텃밭에는 마늘 심어놓고요. 양파도 심어져 있습니다. 내년 6월이면 모두 수확을 하겠네요. 해가 아주 잘 드는 텃밭입니다. 본 토지의 경계는 아주 뚜렷하게 잘 돼 있습니다. 농막의 전면 모습입니다. 데크도 넓고 튼튼하게 잘 만들어 주셨고요. 본 농막은 신고된 농막이고요. 도로명 주소도 부여받았습니다. 텃밭 한켠에는 닭장이 있습니다. 닭을 키우고 계시는데요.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닭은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닭장까지 마련이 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농막은 6평인데요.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깨를 널어 놓으셨는데요. 앞마당에서 수확한 들깨라고 하십니다.
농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소유자께서 내부 촬영은 안 했으면 좋겠다 해서 못했는데요. 제가 육안으로만 확인했습니다. 싱크대 있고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TV, 화장실 시설도 돼 있고요. 내부 상태 깔끔합니다. 방문하시는 분께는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다 보셨고요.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전화 부탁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매매가 자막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